큰 타요가 어떤 거야? 큰 타요?
응.
큰 타요가 어떤 거예요? 그렇지. 작은 타요.
아.
아, 맞아요.
응.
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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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쟁이 꼬마. 이거 누가 그려줬어 이거?
아빠.
어?
아빠.
아빠 그려줬어요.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지금 이 아저씨? 어?
운전.
운전하고 있어? 야, 우와. 이 아저씨 뭐 하고 있어? 어? 운전하고 있어요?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, 도건아? 그렇지. 와, 아빠가 그렇게 하지, 그지? 아빠는 한 손으로 해, 알고 얘기해. 엄마 두 손으로, 아빠 한 손으로 해, 알고 얘기해, 그지? 운전은 한 손으로 하는 거야, 한 손으로, 알았지? 두 손으로 꽉 짝 장갑 끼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, 알았지? 어? 그렇지. 아예 한 손으로, 도건아, 이렇게 한 손 운전, 이렇게 했는데, 그렇지. 한 손으로 하는 거야, 운전은, 알았지? 남자는 한 손이요, 알았지? 어?